하, 오늘 날씨가 너무 뜨거운데요. 뭐 삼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동두천에 아주 특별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셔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와, 들어오니까 아주 완전 시원하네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시죠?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사장님, 저기 오늘 이 샵이 좀 독특한 이런 그 많은 그런 제품들 취급하고 계시다고 해서 한번 찾아뵀는데요. 제가 보니까 밀리터리 룩 뭐 이런 거인 것 같아요.
예.
장르가 맞는 건가요?
예, 밀리터리 용품.
어, 아, 사장님, 아, 미군 용품.
특히 미군 용품이요.
사장님 소개 좀 한번 간단히 한번 해, 음, 부탁 좀 드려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동두천 양키시장 제일상회입니다.
크, 양키시장.
네.
<laughs> 뭔가 조금 양키시장 하니까는 올드한 그런 뭐 그런 게 좀 막 떠올라요.
한 칠십 년 됐어요.
아, 네네네.
시장이.
그러면은 지금 이걸 하시게 된 계기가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업을 좀 하시게 되신 걸까요?
이건 이제 그 전쟁 끝나고 나서 이제 육십 년대 초에, 그 오십 년대 후반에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처음 시작을 했어요.
네. 네네. 네. 네. 어.
여기 가게도 없을 때 이제 그 자판 깔고 시작할 때부터 했죠.
아하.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하다가 이제 뭐 저까지 이렇게 쭉 오게 된 거죠.
네.
한 칠십 년 됐어요.
아. 그때 부모님이 하셨을 때는 이제 어, 좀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가 지금은 이제 사장님한테까지 이제 이렇게 그 세대 예, 전수가 되시면서 사장님께서는 이제 밀리터리 매니아 이런 분들을 주로 예, 좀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은?
그죠. 힘들 때죠. 네, 네. 예, 밀리터리 매니아하고 이제 그 택티컬 좋아하시는 분들, 그 서바이벌 게임 하시는 분들, 또 이 등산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요즘에 또 감성 캠핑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캠핑도 이제 알록달록 울고불고한 거보다도 군용스럽고 국방색, 뭐, 어, 얼룩무늬색 이런 쪽으로 캠핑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네. 아, 네네. 네. 맞아요. 네네. 네. 네. 아, 맞아요. 사장님 지금 여기 쇼케이스 안에 보니까 좀 독특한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네. 네.
어, 이 중에서 눈에 유독 띄는 게 있는데 지금 이 제품 있잖아요. 유에스 천구백십칠.
요거요. 음, 요, 요게 이제 천구백십칠 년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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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뭐지? 우와.
요게 이제 옛날 빵칼이죠.
어, sprayed knife라고 하는 뭐 그런 거, 잼 바르던 뭐 이런 거.
옛, 그렇죠.
어, 네네.
옛날에 아마 집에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다 기억나실 거예요. 아마 집안에 한두 개씩은 다 있었죠.
아, 그러겠네요.
여기 안에 구멍 뚫린 거.
어, 맞다, 맞다, 맞다.
그게 천구백사십오 년도.
네네.
구멍 안 뚫린 게 천구백십칠 년도.
네네.
이게 좀 오래된 거죠.
이야, 오, 야.
백 년이 넘었죠.
사장님 현보 이쪽으로 아주 뭐 빠삭하신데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저기 보니까는 뭐 실탄 같은 게 보여요.
네, 이거, 예, 이거
아, 뭐 실탄은 아닌 거죠?
아, 실탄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진짜 총알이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못 만들죠.
우와.
Made in 유에스에이, 미국에서 테라바 오십 탄피를 재활용해서 어, 오프너, 오프너 만든 겁니다.
음. 아, 액세서리. 네네네.
오프너. 오프너 만든 거.
네. 오, 액세서리를 만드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예. 요거는 이제 칼 만든 거.
음, 주머니 칼이 있네요, 거기.
이런 것도 조그만 것도 있고. 어.
이야, 이거 뭐 재미난 거 많은데요. 흥미진진한. <laughs> 네네.
오프너 겸 열쇠고리.
음. 여기 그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오면은 뭐 좀 나름 뭐 좋은 제품들 많이 좀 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특이한 거.
네, 좀 흥미롭죠.
예. 예. 요거는 뭐예요, 사장님?
요거.
네네.
요게 이제 그 거버 multitool.
음. 역시 Made in 유에스에이 그러군요.
어, Made in 유에스에이 정품이죠.
<laughs> 네네.
Made in 유에스에이 있죠.
어디요? 음, 네네. 찍혀 있네요. 네.
예, 이거 미군이 실제로 보급되고 쓰는 제품이에요.
네. 이야.
바로.
네.
그 다음에 뭐, 이쪽으로는 칼, 이쪽으로는 뭐, 어, 드라이바, 뭐 이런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음. <clears throat> 네. 네네. 음. 야, 저도 한번 좀 들어볼게요.
네.
오, 묵직한데요?
네.
오, 네.
연장이다 보니까 좀 튼튼하게 만들다 보니까 좀 묵직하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통 뭐 중국에서 넘어온 것들 보면은 뭐 장난감 비슷하게 나온 거 보면 들어보면은 이거하고 완전히 틀린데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짝퉁이 많아요.
아, 네네.
차이나.
저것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사장님.
요거에 이제 또 요거는 레더맨.
레더맨.
세계적으로 이제 양대 multitool maker죠.
어허. 네네. 네. 네.
거버하고 레더맨.
어, 얘는 좀, 좀 럭셔리해 <laughs> 보이는데요?
레더맨 엠오, 엠유디 모델이라고, 어, 모델, 이게 최상위 모델이에요.
아, 모델명이로군요, 이게. 아,
가격도 뭐 한 이십 몇만 원 가요. 좀 세고.
이야. 네.
실제로 미군의, 미군들도 쓰고, 미군이 이제 일반인들이 아니라 뭐 특수임무하는 사람들한테 지급되고 그래요.
네. 오, 칼이 뭐, 이스텐 같은데요?
네. 그리고, 어, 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뭐 드라이버 쪽이 있고, 뭐 요거 뭐, 요거 뭐 지뢰 탐지 쪽 뭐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어, 저도 한번 좀 들어볼까요?
음, 네.
오, 얘는 얘보다 더 무거운데요?
네. 레더맨.
저기 보시면은요, 실제 크기가 한 이 정도 됩니다. 뭐 이거에서 어, 칼 같은 거나 톱 이런 걸 피면은 이 길이보다 한 배 정도가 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실제 크기입니다. 야, 이런 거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요런 거, 여기서 뭐 가격 얘기는 조금 저기 하고, 일반적으로 시중에서는 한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 정도 팔아요.
아, 그러면은 네네네. 네. 어, 그 정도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만듦새가 어우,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었고, 뭐 이런 부품 하나하나가 전부 다 메탈 재질인 것 같아요. 플라스틱에다 칠해놓은 게 아니, 아니라 전부 다 오리지널 메탈인 것 같아요.
네. 네, Made in 유에스에이 정품이기 때문에 튼튼해요.
네.
이게 어, 전 세계적으로 에이에스망이 딱 다 돼 있어요.
네.
이 레더맨은 아주 유명한 제품이에요.
어, 네네. 어. 자, 그러면은 요런 multi-tool 같은 경우에 살 때에는 어, Made in China보다는 Made in 유에스에이를 보고 사야 되는 것이 맞는 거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튼튼하죠.
아, 고장도 안 나고.
고장, 고장 안 나고.
네. 그리고 지금 뭐 다른 거 그 좀 소개하실 만한 거 아주 좀 독특한 거 이런 거 좀 있으실까요?
글쎄요, 이게 이제 또
아, 여기는 배낭을 지금 소개시켜 주셨는데 여기 있는 배낭들은 어떤 배낭들이에요?
요거는 이제 군용은 아니고 사제예요.
아, 사제로.
어, 택티컬 쪽은.
네. 네네.
요 물통, 요것도 아주 퀄리티, 퀄리티 좋아요.
네. 아, 물통 안에. 네네.
배낭에 대해서.
오, 그러네요, 진짜.
그리고 요게 미군 신형 더블 백.
아하, 더블 백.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네. 잠깐 볼까요, 그러면?
옛날 더블 백은 위에서 이렇게 넣었잖아요. 요 신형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밑에 있는 거 꺼내기가 불편했는데, 요즘 신형 미군 더블 백은 옆으로 이렇게 자크가 돼 있어요.
네네. 아, 옆으로. 네네. 어,
그래서 모양하고 사이즈는 옛날 거랑 비슷한데 옆에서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 뭐 이렇게 옛날 같이 더블 백 이렇게 멜 수 있는 건 똑같습니다.
네. 네. 아, 훈련소에서 더블백 빼고 자대 배치 가던 때가 생각나요. <laughs>
요거 캠핑용으로 인기 좋아요.
와, 그러겠는데요, 진짜?
무지하게 튼튼한 원단에다가 어느 정도 방수도 되고 방수도 되고 쓰기 좋았습니다.
어, 그러네요, 진짜. 네. 자, 사장님, 요거 지금 피셨는데 요거는 어떤 건가요?
요것도 이제 공군, 공군, 공군들이 쓰는, 어, 더블 백 겸 비슷한 용도로 쓰는 거예요.
네네. 네. 아, 네네네.
뭐 이동할 때 용품이나 옷 같은 거 넣고, 이것도 캠핑할 때 이제 쓰기가 좋아요.
어, 어, 내용물이,
커서, 예, 크고 이제 자크로, 자크로 잠가서 이제 수납할 수.
와, 엄청나게 들어가겠는데요, 이거? 예. 네.
용량도 상당히 큽니다.
그러게요.
요거,
자, 요것들은 지금 뭔가요?
요게 이제 미 해병대 이 인용 텐트고요.
네. 네. 음,
어, 요게 미 육군 일 인용 텐트.
네.
요게 최신형 라이트 파이터라고 미군이 이제 현재 쓰는 최신형 텐트입니다.
어, 네네. 네. 이야.
구형에 비해서 상당히 가볍게 나왔어요.
네. 저도 한 번만 들어볼까요?
어.
백패킹용으로 아주 좋아.
오우.
무게 차이 많이 나죠.
예, 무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얘가 훨씬 가벼운데요.
예, 예.
그러면 저런 것들은 이제 뭐 백패킹이라 뭐 이런 군용이기 때문에 뭐 기능성에서는
어, 기능은 뭐 훨씬 낫죠.
민간보다는 훨씬 중, 아, 네네.
기능은 좋으면서 가격은 저렴합니다.
어, 이야, 그러네요.
가성비가 좋아요, 군용이. 미군 거 뭐 성능은 뭐 의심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미군 군용은 성능은 최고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여기 오면은 아주 뭐 눈에 <laughs> 이렇게 보고, 아, 그건 또 뭔가요?
이게 월남 담요라고 옛날에 그랬는데, 이게 이제 판초 라이너라고도 하고 포단이라고도 그래요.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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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이제 상당히 얇, 얇은 이제 패딩 같은 담요예요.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요 끈이 달려 있는 게, 에, 야외에서 이제 뭐 요거 엮어 가지고 이제 뭐 그늘막으로도 쓰고, 어, 그리고 이제 깔게도, 깔고도 자고 덮고도 자고 그런 용도로.
네. 네. 음, 네네. 아, 다용도로. 네네. 네. 음,
육십 년대 월남에서 많이 썼었죠.
오.
그래서, 그래서 월남 담요라고도 하고, 예, 원래 이름은 판초 라이너입니다.
아, 월남단요. <laughs> 판처 라이너. 네. 자, 요거는, 네, 프레임이 있네요.
프레임이 금속으로 돼 있죠.
예, 예, 예.
알루미늄으로 돼 있고, 알루미늄 바디로 돼 있고.
예, 네.
요게 이제 미군 구형 배낭이에요. 엘씨 투 배낭이라고 그러죠.
어, 네네. 아, 각각의 모델명이 있네요.
예. 예, 요게 엘씨 투 배낭이고, 무지하게 튼튼해요.
네.
수, 수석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좋아해요.
그럴 것 같아요. 음, 이것도 역시 뭐, 백패킹이나 뭐 이런 뭐 등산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좋아하시겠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근데 요건 이제 수석하시는 분들이 많이 가져가시죠.
어,
이건 군 지급품은 아닌데, 뭐 퀄리티는 미군 그, 거 기준으로 해서, 예, 아주 유명한 브랜드죠.
네. 음, 생산이 됐다. 네.
넘버원 브랜드죠.
음,
그리고 요게 이제 미 해병대
아,
배낭 구형.
이 밀리터리 히스토리를 아주 사장님이 빠삭하신데요. <laughs>
<laughs> 요게 미 해병대 신형.
아, 요거는, 어, 네네.
예, 아까 저게 구형. 이렇게
오, 이건 뭐 묵직할 것 같은데요?
요거 한 팔, 구십 리터 돼요.
와, 네네.
좀 더 올라올 수 있어서 한 백 리터까지도 올라올 수
어, 아, 여기는 이제 또 이게 군화죠.
있어요. 예, 요건 군용은 아니고 택티컬 화죠.
네. 아, 네네네.
어.
전술화 뭐 이런 거.
전술화.
네네. 와,
요거는 실제 오리지널 군화. 요거.
네네. 어, 이런 제품들.
예, 요게 이제 진짜 실제 군화예요.
어,
실제 미군들이 현재 쓰고 있는 군화는 지급되는 건 두 종류예요.
네. 네.
요거 하계용.
네. 아, 여름용? 아, 에어홀이 있구나.
예, 숨구멍이 있죠.
네네네네.
그리고 비브람창 썼죠. 어.
아, 네.
그리고 동계용
네.
고어텍스 통가죽으로 돼 있고 안에는 이제 패딩 같이 이렇게 보온, 예, 충전재, 프리마루프트 충전재가 들어가 있고.
네. 네. 아, 보온 충진재가 들어가요. 어, 네네네. 이야, 장비는 끝내주네.
이게 엑스씨더블유라고 이제 최신형 네, 인기 좋아요.
<laughs> 네. 이야. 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예.
이야. 여기 오면은 뭐 그냥 <laughs> 눈 막 돌아가겠는데요.
<laughs> 프리마루프트라고 어, 미군 현용하는 방한복입니다.
네. 네. 아, 뭐 다운이나 뭐 그런 건가요?
다운이 아니라 이제 이, 이 안에 프리마루프트라는 충전재로 돼 있어요.
네. 네. 아, 네네.
이 프리마루프트 충전재의 특징이 뭐냐면은 사람 몸에서는 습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음, 기능성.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습기가 있어도 백 퍼센트 보온력이 유지되는 게 프리마루프트예요.
음, 맞아요.
옛날에 미군들 다 오리털 썼잖아요.
네, 맞아요.
단점이 뭐냐면은, 어, 습기가 들어가면 보온력이 쭉 떨어지는 게 단점이야.
네. 음, 네.
오리털은. 그래서 미군이 현재는 오리털 안 씁니다.
아, 그렇군요.
다 프리마루프트로 대치됐어요.
음,
이거 일반 빨래도 되고.
그렇죠. 기계 세탁.
예.
자, 여기는 또 뭔지 한번 좀 영상에 담아 볼게요.
수통.
네. 음, 수통. 추억의 그 수통이네요. <laughs>
여기 이게 미군 현재 쓰는 수통입니다.
네.
수통 피도 요게 지금 제일 최신형 현재 나와 있는 거고, 예전에 썼던 게 이제 요런 수통.
네. 네. 네.
수통 갖고 수통 피가 좀 바뀌었죠? 안에 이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사각 수통이 있고,
어, 네네. 아, 또 그런 모양이 또 있군요.
예, 사각통인데 이건 이 안에 끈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메고 다닐 수도 있게 이 안에 끈이 들어 있어요.
네. 네. 음, 네네.
사각통. 그리고 이제 요런 반합.
네.
지금 미군들이 현재 쓰는 거는 요 수통하고 캔틴컵.
네. 네.
요거는 지금 현재도 쓰고 있어요.
야.
그래서 요렇게 갖고 다니죠, 보통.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아까 수통 그 피에다가 이렇게 넣어 갖고 다녀요.
아, 네. 음.
현재도.
이거 지금 뭐야, 요즘도 뭐 백팩, 백패킹이나 뭐 등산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 이런 거 많이 쓰시던데요, 보니까는.
어, 쓰시면 좋아요. 예.
네.
요거는 이제 한국군용으로 나온 이제 반합.
네. 아, 이거 오리지널 군용이 아니라 이제 민수용 뭐 이런 거.
민수용으로 만든 거죠. 예.
아, 저도 기억나요.
한국군들이 쓰던 걸 민수용으로 만든
뭐 여기다가 뭐 밥도 막 해 먹고 막 했던.
거예요. 예.
예. 아, 여기는 무슨, 무슨 뭐 끈 뭐 이렇게 뭐 뭉쳐놓은 <laughs> 이게 뭐죠?
요게 이제 paracord라고 그래갖고 이게 낙하산 줄입니다.
네.
요 안에 일곱 가닥으로 또 돼 있어요.
아, 아, 이게 낙하산 줄이로군요.
예, 요게 이제 백 피트 삼십 미터로 돼 있고.
네네. 그럼 모든 낙하산은 지금 이 줄이 들어가는 거네요.
그렇죠. 다 이 줄 써요.
아,
요것도 마찬가지고.
네네.
캠, 캠핑용으로도 많이 쓰죠, 이제.
이거는 이제, 아, 캠핑용으로.
예.
음, 네네.
뭐 묶거나 이제 할 때 항상 갖고 다니시는.
아, 자, 요거는 뭐죠?
이게 테이프인데 덕 테이프라고 그래서 이제 일반 보수용 테이프예요.
네.
무슨 천막을 보수하거나 뭐 나무 부러진 데 묶거나 했을 때 쓰는 테이프인데 무지하게 저기 접착력이 초강력 접착.
네. 네. 음, 강력.
예.
어.
한번 붙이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꽉 달라붙어요.
음, 굳어버리는군요, 그냥 그대로.
예. 그래서 보수용으로 많이 씁니다.
음, 군용이 확실히 <laughs>
미군용은 성능이 좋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얘네들은 가격을 떠나서 최고의 성능으로 만들어.
네. 그렇죠. 결국 최고의 성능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전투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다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음, 뭐 멋있는 얘기 한 가지 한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laughs> 뭐 추억의 삼 단 매트리스죠.
네. 이야, 그러네요, 진짜.
옛날에 내가 군대 생활할 때도 막사했어요.
네.
이거 사제입니다.
네.
삼 단 매트리스.
네, 네, 네.
사제로 쓰는 것.
음. 이것도 뭐 등산 가서 펼쳐놓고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차박들 많이 하잖아요, 진짜. 거기에 이런 거 갖다 놓 그냥 뭐 깔고서 쓰면 되겠네요.
차박들하고, 예, 예. 예,
한번, 어우, 괜찮은데요?
예, 괜찮아요. 예.
텐션도? 네.
깔아서 쓰고 딱 보관하기 좋고 접어서.
그러게요. 음. 요거 전체 요거 삼 단인데 두께가 약 한 십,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십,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예, 예, 십오 센티미터. 보관하기 딱 좋겠네요. 예.
예, 일 인용.
네. 어, 요거는 또 궁금증을 뭐 낮게 하는 그런 박스가 하나 있는데, 예, 예, 요거는, 예, 한번 좀 구경 좀, 네.
예, 이것도 좀 보기 쉽지 않은 건데, 이게 야외,
아, 오늘 여기 와서 참 신기한 거 많이 보네요. <laughs>
어, 이거는 밀, 저기, 밀리터리 하시는 분들도 쉽게 보기 잘 안 나오는 물건이에요. 이게 오십 인용 식기 세트입니다.
어, 아, 단체 식사할 때, 아, 컵, 일회용 컵.
네, 단체 식사할 때 이것도 있고, 일회용 컵.
네.
요거 일회용 국 같은 거예요. 컵은 요거고.
음, 사이즈가 진짜 조금 작고 길고 하네요.
네.
예. 드링, 네.
시중에 있는 컵하고 차이가 뭐냐 하면은 하루 종일 뜨거운 물이나 커피를 넣어놔도 새지가 않아요.
네, 네. 아,
시중에서 파는 우리 국산 종이컵 같은 거 몇 시간 넣으면은 뜨거운 물 넣으면 이제 새잖아요.
그렇죠. 그건 뚫어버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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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하루 종일 뜨거운 물 넣어도 안
음,
요 뚜껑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스푼, 스푼, 칼, 포크, 소금, 뭐 슈가 이런 거 몇 가지 들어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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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요것도 이제 오십 인분 들어있고, 그 다음에 랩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네, 네. 거의 뭐 일개 소대가 이제 식사하기 전에 이거 하나 뜯어서 나눠주면 되는 뭐 그런 건가 봐요.
네, 식판, 요것도 이제 오십 개가 들어있고,
이 식판이네, 식판. 예. 아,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종이 압축.
스물다섯 개씩 종이, 종이.
어, 압축.
그건 나중에 이제 쓰레기 봉투까지 전부.
예. 이거 그냥 뭐 쓰고 버려도 다 썩어서 없어지겠는데, 종이라서?
그걸 종이래서, 네, 다 친환경으로.
어, 아, 친환경.
네.
음, 예.
접시도.
요런 게 또 있네요.
예.
어, 확실히 미군 용품들이 이게 참 재미난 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일반인이 모르는. 자, 그리고 와, 요거는 완전 오리지널 옛날 야상인데요.
예, 맞아요. 이게 엠 육십오 야상이라고 그러죠.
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대학교 때 이거 하나 사가지고 참 잘 입고 다녔던 통기타 메고. <laughs>
예, 요게 이제 좀 세대가 있어요. 일 세, 일 세대에서부터 사 세대까지.
네. 음,
요까지, 요, 요, 요색 야상도.
네네.
어.
이것도 깔깔이가 있잖아요, 또.
요 안에 이제 내피를, 깔깔이를 끼게 돼 있죠, 단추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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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음.
그 내피가 요거예요.
아, 맞다. 음, 그거다. 네, 맞아요.
요거, 요 야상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색깔이 바뀌어서 패턴이 이제 요 패턴이 나왔죠.
음, 얼룩, 음, 위장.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같은, 같은 시대에 나왔어요.
예.
요거 이라크 파병용으로 나온 거고, 요건 일반.
아, 어, 아니, 사장님, 이 한국분이 <laughs> 미군 이 밀리터리 스토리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잘 알고 계시죠?
예. 옷을, 알, 옷을, 아, 이게 무슨 옷인가 보면은 이제 알아야 되잖아요.
네. 아,
모양은 똑같아요. 모양은 똑같은데 색깔만
아, 근데 사장님보다 더 빠삭하게 지식이 있는 그런 손님들도 계세요?
더 많아요.
더 많아요?
많아요. 예.
와, 완전히 어, 매니아네, 진짜.
매니아들. 제가 가끔 한수씩 배우죠.
어, 아, 진짜 많다.
요게 마지막 야상.
아, 이게요.
예. 이 야상을 끝으로 미군 야상은 없어졌죠.
음, 어,
요게 일 년 반만 딱 취급해 갖고 개체수가 상당히 작아요.
네. 어, 그럼 희소성이 있는 야상인가요?
귀하고. 요 희소성 있죠.
이런, 어, 아, 요런 것들은.
요, 요 패턴은 희소성 있죠.
오늘 전투복 컬렉션을 한번 조금 <laughs> 보고 있는데요. 보면 볼수록 참, 어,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진짜. <laughs> 야, 오늘 <clears throat> 동두천에 정말 특이한 샵을 진짜 와가지고 정말 많은 <laughs> 재미난 거를 진짜 봤는데, 이 매니아 분들이 오시면은 정말 만족할 만한 그런 샵인 것 같아요. 어, 사장님, 오늘, 어, 시간 내주셔서 정말 많은 이렇게 좀, 어, 스토리, 이야기, 소개 이런 걸 해주셨는데요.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어, 이 영상을 보는 많은 그 시청자분들께 뭐 좀 한마디 하실 얘기 있으세요?
예, 한번 다음에 들려주시면은, 어, 저희가 이제, 어, 친절하게 모시고 좋은 가격에 잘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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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어, 사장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날씨 더운데 수고 많이 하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